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빼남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 카레를 먹어도 되는지 문의가 참 많았는데요. 그런데 이 다이어트적인 관점에서 카레를 분석한 그런 영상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카레가 원래 인도에서 생겨난 음식인 건 다들 아시죠? 우리나라 카레와 인도 커리가 뭐가 다른지부터 좀 알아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꽤 많이 다른데요. 우리나라 카레는 인도, 영국, 일본, 한국으로 중간에 세 다리를 걸쳐서 넘어온 형태입니다. 우리는 보통 카레라고 하면 강황만 생각하는데요. 원래 인도에서는 강황뿐만이 아니라 파프리카, turmeric 등등 수많은 재료가 들어가고요. 이러한 다양한 향신료를 섞어서 만든 모든 요리를 커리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고추, 찹쌀, 물엿 등을 섞어서 그걸로 고추장을 만들고 다시 그 고추장으로 떡볶이, 제육볶음, 김치찌개 등등 수많은 요리를 만들듯이 인도 커리도 그런 향신료의 조합이고요. 이 향신료를 이용한 다양한 요리를 모두 커리라고 부릅니다. 그러한 커리 중에 주로 좀 밥이랑 먹는 커리가 영국으로 넘어갔고요. 영국에서는 이 커리에 밀가루와 버터를 합한 루를 집어넣어서 좀 더 걸쭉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국의 커리가 또 일본으로 넘어갑니다. 일본에서는 이거를 다시 레토르트화 시켜서 우리가 흔히 아는 그 3분 카레 형태, 그걸로 만들어서 조리가 또 간편하게도 만들었고요. 이름도 커리에서, 인도식 커리에서 일본식 발음인 카레, 카레로 바꿉니다. 그게 우리나라로 다시 넘어온 게 지금의 카레입니다. 그래서 현대 한국의 카레라고 하면 그 누런색 카레 가루를 풀어서 거기에 고기, 감자, 당근, 양파 등등을 넣고 푹 끓인 다음에 밥 위에 얹은 거죠. 오늘 이야기할 카레는 바로 이 한국식 카레를 가지고 다이어트에 어떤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카레 먹어도 되냐? 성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가장 자주 먹는 오뚜기 카레, 약간 매운맛 기준이에요. 보통 3분 카레 1개랑 햇반 1개 해서 한 끼로 좀 자주 드실 텐데요. 이걸 먼저 기준으로 좀 보시죠. 보시면 한 끼에 485칼로리라 하루 1500에서 2000칼로리를 보통 먹는 다이어터 입장에서는 나쁘진 않습니다. 여기에 김치 정도 추가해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탄단지 보면 단백질은 전체 칼로리의 8%로서 하루 권장량 안쪽에 들어가고요. 반면에 지방은 좀 적어요. 그래서 권장량의 반이 안 됩니다. 다만 탄수화물이 조금 더 많아요. 그래서 권장량이 55에서 65, 65까지인데 65%보다 좀 더 살짝 많은 76% 정도가 나옵니다. 이렇게만 보면 일단 다이어트 할 때 먹으면 안 될 정도는 아니고요. 뭐 절대 먹으면 안 될 정도는 아니고 영양소 비율이 하루 권장량에서 그렇게까지 크게 벗어나지는 않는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탄수화물 함량이 좀 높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그 탄수화물 대부분이 이제 밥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햇반 한 개를 다 먹지 않고 애초에 먹기 전에 두세 숟갈 정도를 덜어서 떼놓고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3분 카레 말고 우리가 직접 카레를 끓여서 먹으면 훨씬 좋아지죠. 특히 카레의 경우 맛이 확실하기 때문에 어떤 재료를 안에 넣더라도 무조건 맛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닭가슴살이 그냥 삶아서 먹으면 소위 말하는 닭똥내라는 게 엄청나요. 그러니까 처음엔 모르는데 진짜 한 3, 4일 일주일만 먹어도 점점 느껴집니다. 그래서 정말 질리는데 이 닭가슴살 삶아서 카레 넣어서 먹으면요 정말 맛있어요. 먹을만 합니다. 그러면서 영양 성분도 좀 더 균형 맞게 같이 좋아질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정말 간단한 다이어트 카레 레시피를 하나 좀 드려볼게요. 정말 뭐 베이직한 거라서 너무 기본적인 레시피죠. 너무 쉬워요. 한번 카레를 끓일 때 1인분씩 하면 힘드니까 5인분 기준으로 이제 말씀드릴게요. 닭가슴살 카레 만들 거고요. 재료는 오뚜기 카레 기준 카레가루 100g 정도, 그리고 닭가슴살은 200g, 감자하고 양파는 1개, 그리고 당근은 뭐 4분의 1개나 뭐 반 정도 넣으셔도 됩니다. 닭가슴살은 삶아서 준비를 좀 해 놓으시고요. 양파 먼저 갈색이 되도록 볶아주세요. 이걸 caramelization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좀 갈색 좀 되면은 그때 감자하고 당근도 썰어서 넣으시고 1, 2분 더 볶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볶아졌다 싶으면 거기 이제 삶아진 닭가슴살 넣고 또 1, 2분 정도 더 볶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제 좀 다 좀 볶인 것 같네 하면은 그때 물을 적절히 넣어주고 그 적절히는 그 카레가루 기준 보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레가루를 넣어서 풀어주면서 계속 저어주셔야 됩니다. 걸쭉할 때까지 저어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카레가루 넣고 나서 밑에 그 냄비 바닥 쪽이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바닥까지 약간 긁어주는 느낌으로, 진짜 긁지 마시고 그런 느낌으로 계속 저어주면서 걸쭉하게 되고 딱 색깔 봐서 됐다 그러면 거의 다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레를 끓이고 여기에 햇반 한 개를 곁들여서 먹으면 그냥 뭐 보시다시피 단백질은 14%로 2배 가까이 올라가고요. 지방은 10%로 여전히 권장량에도 못 미치는 수준이고요. 다만 탄수화물은 여전히 76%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먹을 때도 밥량을 좀 더 줄이고 밥보다 카레를 좀 더 드시는 게 유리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는 이것저것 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서 그런 분들은 뭐 3분 카레 드셔도 되는데요. 최근에 오뚜기에서 또 다이어트에 좀 도움이 될 만한 3분 카레가 나왔어요. 보시면 한 봉지에 100칼로리 밖에 안 됩니다. 물론 다른 보통 3분 카레는 180g 정도 하는데 이건 애초에 130g으로 양이 좀 적게 나와서 그래서 뭐 100칼로리일 수도 있긴 한데요. 그래도 제가 어차피 이거를 100g으로 환산해서 좀 비교를 해보면 일반 카레보다는 확실히 칼로리는 10% 이상, 탄수화물은 거의 3분의 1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뭐 치킨 마크니 같은 그런 3분 카레들 있죠. 그렇게 버터 들어간 3분 카레와 또 비교해보면은 차이가 훨씬 더 많이 나요. 압도적으로 좀 많이 나고. 그래서 뭐 말이 나온 김에 이 가뿐 한 끼 카레, 이 새로 나온 거, 이거는 좀 맛이 어떨지 한번 좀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카레가 다이어트에 나쁘지 않을 수 있는 다른 이유들도 있어요. 첫 번째는 카레가 혈당 수치를 낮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화여대의 16년도 연구에서 10만 명 이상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더니 카레를 정기적으로 먹는 사람은 한 달에 한 번도 안 먹는 사람에 비교해서 유의미하게 혈당이 좀 낮았습니다. 해당 연구에서는 특히 카레 안에 들어있는 강황의 영향이 좀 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카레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카레가 포만감을 크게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싱가포르 국립대의 18년도 연구에 따르면 6에서 12g의 카레가루를 식사에 포함시켜서 먹기만 해도 식욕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먹는 일반적인 카레가루 1인분 양이 한 20g 정도 내외예요. 저 정도는 충분히 채워줄 수 있고요. 해당 연구에서는 이 다양한 향신료를 혼합해서 섭취함으로써 식욕 억제 효과를 가진 GLP-1이나 PYY 등이 늘어나는 것 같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뭐 가끔 보면 카레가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서 안 좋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들리긴 했는데요. 일단 어느 음식이든지 먹으면 혈당은 당연히 어느 정도는 다 오릅니다. 얼마나 오르냐의 차이일 뿐이고요. 물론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만 혈당이 올라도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카레 같은 거 먹고 조금 오르는 부분까지 다 관리를 하셔야 되지만, 이게 당뇨병이 없는 일반 사람이라면 어느 정도 혈당 오르는 것까지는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다 버틸 수 있습니다. 카레는 밥하고 감자가 또 있다 보니까 혈당이 오르긴 올라요. 분명히 좀 오르긴 오르는데 이게 당뇨병이 없는 사람도 심각하게 걱정을 해야 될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혈당이 오히려 좀 낮아질 수 있다는 연구도 앞서 말씀드리기도 했고요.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있어요. 더 큰 문제는 설탕 등의 첨가당입니다. 카레가 뭐 라이터 불이라고 칠게요. 카레가 라이터 불이라서 일상생활에 문제가 없고 오히려 뭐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는 수준이라면 가스레인지 킬 때도 쓰니까요. 근데 아이스크림, 콜라처럼 그렇게 설탕 들어간 것들은 정말 화염방사기입니다. 화염방사기에 휘발유를 뿌리는 수준이에요. 정말 비교가 되진 않습니다. 따라서 혈당이 걱정되신다면 차라리 사탕, 아이스크림, 콜라 등을 일체 끊으시는 게 더 좋고요. 차라리 카레를 드시는 게 낫습니다. 평소 설탕 든 음식을 다 먹고 있으면서 카레로 혈당 오를까봐 걱정하는 거는 평소 술 먹고 담배 피고 운동도 안 하는 사람이 건강 안 좋을 수 있지 않아? 이러면서 계란 노른자 빼고 먹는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뭐 사실 연구나 논문도 필요 없이 그냥 쌀밥에 감자 먹었다고 막 혈당 큰일 나고 막 살이 찌고 막 이랬다면 그거는 애초에 쌀밥과 감자를 너무 많이 먹은 경우가 좀 더 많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만약에 이게 또 문제가 될 거였으면 흔히들 다이어트 식단으로 드시는 고구마 있죠.
고구마도 혈당을 생각보다 많이 올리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도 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쌀밥을 현미밥으로 교체하시거나 애초에 밥량을 줄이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감자는 양배추나 브로콜리 등으로 교체해서 씹는 맛과 색감을 살리면 괜찮습니다. 결론적으로 카레는 영양성분을 봐도 그렇고 연구나 현실 임상을 봐도 그렇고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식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요요가 안 올지도.
자, 그러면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이렇게 데워왔고요. 냄새는 그냥 일반 카레와 똑같습니다. 뭐 당연히 그럴 것 같아요. 지금 뭐 닭가슴살이 들어간 거하고 안에 재료만 좀 다를 뿐이지 색깔도 여러분 똑같아요. 제가 이렇게 한번 부어드릴 텐데 보시면 똑같습니다. 네, 전혀 다른 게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닭고기 요건데, 소고기랑 겉으로 보기에는 구분이 안 가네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소고기처럼 생겼는데 이게 가까이 봐서 모르겠어요. 색깔이 아예 이제 카레 절여지다 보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똑같아요. 그냥 소고기 카레 먹은 거랑 완전 똑같습니다. 그 외 일반 카레 약간 매운맛이랑 똑같아요. 그 정도 똑같고 매운맛 똑같고 맛도 거의 똑같고 냄새 거의 똑같고, 단지 이 고기만 닭가슴살로 바뀌었다고는 하는데 씹었을 때 조금 더 빨리 없어지는 느낌이지 이게 딱히 식감도 엄청 다르다? 그건 못 느끼겠어요. 이거 아마 말을 안 하고 줬으면 모르고 엄청 먹을 것 같은데요? 전혀 닭고기인 거 전혀 모를 것 같아요. 약간 뭐 저는 닭가슴살 비린내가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1도 없습니다. 1도. 그냥 전혀 나지 않아요. 그냥 완전 3분 카레입니다. 맛있네요. 병아리콩이 좀 들어간 느낌은 확실히 나요. 그 콩 특유의 고소함이 좀 있네요. 근데 이제 양배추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씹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요거 같은데 뭐 사실 양배추 여러분 이렇게 익히면 이게 씹는 맛은 많이 없는 건 당연하겠죠. 양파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일반 카레랑 비교해서 제가 그람수 적다고 말씀드렸는데 진짜 여러분 보세요. 이 하나에 다 들어옵니다. 밥도 아까 여기 반 정도만 있었죠? 이 하나에 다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게 애초에 양이 이렇게 많은 게 아니에요. 제 손이 이 정도인데 양이 많은 건 아닙니다. 이 하나의 카레가 다 부을 수 있을 정도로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양으로도 확실히 좀 이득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이어트의 카레는 어떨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이어트 하다 보면 먹는 즐거움을 아예 포기하신 경우가 많은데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다이어트를 하셔야 유지도 좀 더 잘 됩니다. 그래서 카레도 뭐 매일 매끼 매번 먹는 것도 아니고 가끔씩 드시는 거는요 별 문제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레를 먹을 때 외식으로 시켜 드시는 경우도 많은데 보통 그렇게 하면 식당 입장에서는 단가를 좀 높여야 되니까 이 토핑이 따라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요새는 돈가스 카레도 애초에 무척 많죠. 그런데 이렇게 밥하고 거기 위에다가 카레 얹고 돈가스까지 또 다 얹어버리면 아까 말씀드린 카레의 장점들이 좀 많이 사라집니다.
따라서 그렇게 하시려면 아예 밥을 빼버리고 돈가스에 카레만 드시든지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애초에 토핑을 좀 얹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런 토핑을 정 얹으려면 닭가슴살, 삶은 계란, 계란 후라이까지도 되니까 이런 것들 위주로 하시는 게 맛도 괜찮고 영양 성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이 카레 말고도 궁금한 메뉴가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쫙 달아주시면 제가 이렇게 보면서 하나씩 해드리니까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다이어트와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노력하시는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 저는요 여러분이 정말로 자랑스럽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 그리고 카레에도 들어갈 수 있는 브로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